시참 뭐 할 거냐면요, 배스킨라빈스 31 <laughs> 캐릭터화 시키기. 예! <laughs> 자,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배스킨라빈스에서 광고가 들어와서 함께 진행하는 광고 이벤트는 아닙니다. 저 열심히 할 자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여기 31개의 다양한 아이스크림 있죠? 이 다양한 아이스크림에서 캐릭터화 시키는 거예요. 이 키워드와 이 맛과 이 느낌을 다 합쳐서. 내가 배스킨라빈스에서 광고 들어오면은 시청자분들에게 아이스크림을 쏴야지. 그러면 나는 무슨 아이스크림을 할까? 사랑에 빠진 딸기로 해야겠어. 뭔가 느낌 왔어. 크런치 초콜릿, 치즈케이크, 스트로베리가 듬뿍 들어있는 아이스크림. 뭔가 사랑에 빠진 소녀를 그려야겠어. 고개 이렇게 갸우뚱. 그리고 얘는 뭔가 목선이 되게 이쁘고 어깨가 살짝 나오는 브라우스를 입을까? 그리고 뒤에 이렇게 뒷짐을 이렇게 지고 있고 되게 사랑스럽게 쳐다봐야지. 뭔가 머리를 올릴까? 단발? 단발이 이쁘려나? 단발로 가자. 아, 묶은 게 날려나? 긴발? 뭔가 표정이 되게 상콤하게 오빠 뭐해요? 하는 그런 느낌으로 표정 조금 더 선해 보이게. 콕스님 대박 빠르시네요. 아직 러프라 그래요. 여기서 디테일 진행하면은 또 엄청 느려요. 이때는 근데 러프 할 때는 좀 빠르게 하는 게 좋아요. 빠르게 하면서 막 느낌 잡았다가 그렸다가 하면서 표정은 뭔가 조금 더 천진난만하게 해야겠다. 아니야, 섬뜩하면 안 돼. 뭔가 되게 상콤해야 된다고. 눈에 생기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 생기를 넣어주자. 입을 살짝 보여줄까? 좋아. 느낌 나오고 있어. 이제 얼굴 조금 너무 보름달 됐으니까 조금만 줄여주자. 좋아. 상콤해지고 있어. 머리카락 색은 뭘로 할까? 머리카락 색은 베이스가 좀 베이지색이니까 밝게 가자. 단발 좀 짧게, 짧은 단발로 목선을 조금 더 잘 보여줘. 지금 단계에서는 뭔가 이 상태에서 막 묘사를 한다기보다는 계속 얼굴 느낌 잡아주고 있어요. 내가 조금 더 생각하는 이미지와 비슷해지는지. 그래서 이제 얼굴을 그리는 거는 좀 어느 정도 익숙하다 싶으신 분들은 지금 이 느낌 잡는 데 시간을 조금 더 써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개는 살짝 더.
머리 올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괜찮다. 배스킨라빈스 머리. 이런 거 이쁘죠? 좋아. 머리 위에 한 스쿱. 여기는 뭔가 프릴 같은 거를 달려줄 것 같아. 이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뭔가 상큼하게 웃으면 앞니빨을 살짝 보여줄까? 입술은 요 빨간색 이렇게. 이것만 해도 되게 더 상큼해졌죠? 좋아. 마음에 든다. 눈은 핑크색이 어울릴 것 같아. 재밌어. 왜 이렇게 재밌지? 볼을 가리는 이유가 볼살을 좀 줄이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laughs> 이 그림에서는 뭔가 볼살이 더 키워 보이는 느낌이야. 얼굴을 조금 더 해서 가려줘야겠어. 조금 더 안쪽으로. 그리다 보면 뭔가 좀 삐뚤어진 것 같을 때 있지 않아요? 제가 지금 그 경우인데 뭔가 전체적으로 많이 삐뚤어진 것 같네요. 픽셀 유동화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옮겨줄게요. 색을 밀도 있게 하고 싶은데 흑백 그림을 연습해야 할까요? 색을 밀도 있게 하고 싶으면은 글쎄요, 일러스트 모작하는 것도 도움 될 것 같고, 요 초콜릿은 치즈케이크와 초콜릿이 있네. 치즈케이크를 머리에다가 이런 식으로 박아줄까? 핀 같은 걸로, 핀으로 치즈케이크를 박아줄게요. 초콜릿은 어떡하지? 초콜릿은 여기에다 뿌려줄까? 옷에? 팔찌, 그래, 액세서리도 추가하자. 금속 표현 쉽게 하는 법, dodge tool로 밝은 부분들 이렇게 주시면 돼요. 금속 표현 되죠? 여기를 밝은 영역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 안쪽은 살짝 채워주시면 돼요. 얘도 살짝 크림 느낌 나게. 혹시 저 캐릭터한테 청혼해도 되나요? 안 돼요. 이 캐릭터는 제 것입니다. <laughs> 마음에 들었어. 그리는 중에. 얼굴에 생기를 조금 추가해볼까? 소프트 라이트를 이용해서 살짝 화장을 혈색 좀 있게 코 살짝 불그스름하게 만들어주고, 배경은 얘처럼 사랑에 빠진 딸기라는 걸 표현해주기 위해서 핑크색으로. 이것만으로도 이제 느낌이 확 살죠?
볼 한 번만 늘려보고 싶어요. 그쵸? 볼이 포인트야. 얘는 되게 볼살이, 젖살이 살짝 있는 애야. 근데 젖살이 살짝 컴플렉스야. 남들은 이 젖살을 너무 사랑하는데 이 아이는 이 젖살이 너무 컴플렉스여서 항상 사진을 찍을 때 젖살을 가리고 찍어요.
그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무엇을 먼저 연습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서 실력이 늘지를 않아요. 그림을 어떤 순서로 연습하고 공부해야 할지 알려주세요.
어느 정도 실력이냐에 따라서 공부해야 할 방법이 다 달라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더 효과적인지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요. 한 가지 확실한 건 너무 쉬워도 지루하고 너무 어려워도 연습이 안 돼요. 자신의 수준에 맞는 그림 공부를 하셔야 돼요.
20대 중반인 나이에 원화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많이 늦은 걸까요?
20대 중반이면은 전혀 늦지 않은 나이라고 생각해요. 40대부터는 좀 늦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것도 불가능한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 이거 백종원 아니에요? <laughs> 이거 뭔가 느낌이 백종원인데? 외계인 더듬이가 생긴 딸내미 귀엽죠? 엄마는 외계인. 와! 아, 재밌다 이거. 원나님, 슈팅스타입니다. 슈팅스타 느낌 되게 잘 나죠? 그리고 채널 분리도 해줘가지고 선도 뭔가 이렇게 지지직거리게 해서 이 슈팅스타의 느낌이 되게 잘 나는 것 같아. 호식이님, 미국 엄마식 헤어스타일이 생각났어요. <laughs> 이거 가슴에 이거 맛있잖아. 이거 뭐냐, 초코 비스킷 아니에요? 잘하셨어요.
아싸님, 와, 진짜 치즈 뉴욕 케이크, 뉴요커의 느낌 맞나요? 뉴욕 케이크라서 뉴요커의 느낌. 아이스크림 이름 보고 인스타그램에 스타가 떠올라서 그랬어요. <gasps> 스타예요. <gasps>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너무 참신하고 너무 귀엽다. 예린님, 아, 이거, 오, 맛있겠다. 여기에 지금 해바라기 씨 들어가 있죠? 피스타치오 아몬드. 이거 한복 느낌으로, 느낌 좋네요. 콕다당님, 잘하셨다. 되게 여기에서 들어가는 색감 같은 것도 되게 잘 섞여 있고, 그리고 뭔가 얘는 양의 느낌이죠. 적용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다루님, 의인화로 그렸다가 망해서 쿠키 느낌으로 그렸어요. 사랑에 빠진 딸기맛 쿠키. 아, 쿠키 맛으로 하는 것도 되게 아이디어 좋다. 좋네요. 뮴님, 아, 검정색 기반에 상큼한 맛. 오, 맛이 상상이 가죠? 헉, 너무 잘했어요. 사랑에 빠진 딸기. 와, 러브레터 주려고 하는 거야. 아, 민트 초코 이렇게 표현했구나. 민초 좋아해? 응, 아니 싫어해. 하지만 너는 좋아. <laughs> 민트 초코의 그 시크하고 뭔가 치약 같은. 아, 이렇게 표현하면 싫어하시죠? 다른 표현이 마땅히 생각이 안 나. 민트 초코의 뭔가 프레시한 치약 같은 느낌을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 아, 화한 맛. 상쾌한 화한 맛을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 오, 레인보우 샤베트. <gasps> 색깔 봐. 색깔 너무 잘 섞었죠? 엄청 세련되게. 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와, 재밌었다. 그쵸? 박수. 여러분들 다들 고생 많았어요. 박수. 와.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뿅.